감사하지요.
아멘.
우리를 택하여 주셨습니다. 진짜 택하여 주신 것만 해도 감사지요.
아멘.
하나님 택하지 않으셨다면 우리 하나님 알 길 없어요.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에게 공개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보이지 않으신다면 무슨 수로 하나님을 압니까? 하나님 알 길 없어요. 예, 사람들 예, 큰 바위에다가 절해요. 큰 나무, 성황당 나무 참 멋지지, 그쵸? 아주 뭐 웬만한 뭐 요만 이만한 데 앞에서 절하잖아요, 그쵸? 아주 성황당 나무, 그쵸? 크고 우람하니까 그 앞에 뭐 해요? 뭔가 있을 것 같아, 그쵸? 없어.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야, 그쵸? 네, 창조하신 거예요. 돌이 아무리 크고 으리으리해도 아주 뭔가 있을 것 같아도 거기 아무것도 없어. 거기 귀신만 붙어 있어. 어, 귀신만 붙어 있지. 예, 그걸 만드신 분이 누구시에요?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셨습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도 뭐 세상 다른 데가 별 볼일 없을 거예요. 그렇죠? 예, 뭐 음, 우상 섬기면 그런 것들을 섬길 것이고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예, 그런 예, 그런 그런 것들을 우상으로 알고 그것이 신인 줄 알고 우리도 그렇게 했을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돈이 우상이지. 둘 중에 하나요. 돈이 우상이든지, 그렇죠? 예, 그 우주, 그 만드신 그 돌덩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은 거, 그것이 우상인 줄 알고 그것이 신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아갈 텐데, 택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셔서 예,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으니 할렐루야. 참 감사한 일이다. 예. 택해 주신 것만 해도 뭐예요?
감사.
이거 감사해요. 우리의 평생의 감사거리가 되시는 할렐루야.
아멘.
아, 그런데 그다음 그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오직 너희는 택하신 뭐요? 족속이요.
족속이요.
그 다음에 왕같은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 아멘.
제사장. 여러분 아무나 제사장 돼요?
아니요.
아무나 제사장 안 돼요.
택함 받은 사람.
예, 오늘 새벽에 우리 느헤미야를 우리 같이 묵상했잖아요. 느헤미야를 새벽에 묵상했는데 족보를 정리를 해요. 느헤미야가. 예, 그 의미를 얘기를 오늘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예, 제사장이 나 제사장이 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응.
왜? 이게, 이게 전쟁 났지. 또 바벨론에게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다 완전 폭사. 그냥 성전과 성벽이 다 무너져 버렸어요. 나라가 없어졌어요. 그렇죠? 예, 예, 나라 없어졌어요. 그리고 포로로 잡혀갔어요. 이 와중에 족보라는 게 무슨 뭐 좀 온전하게 없으잖아요. 그러니까 돌아왔어요. 돌아왔는데 뭐라고 그래요? 아, 나 제사장이야. 왜? 왜 제사장은 되고 싶어?
대우받고 존중받죠.
그렇죠? 아, 대제사장 되고 싶겠지. 그러니까 뭐예요? 에, 난 제사장이다 하는데 뭐해? 아무리 살펴봐도 뭐가 없어.
어.
거기에 대한 근거가 없으면 그 사람들은 뭐해? 제외예요. 그렇죠? 왜? 아무나 제사장 되는 게 아니야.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제사장 돼요?
아멘. 맞아요.
아닙니다. 아론의 후손이 되어야 되고, 그렇죠? 레위 족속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는데 그냥 택해 주신 것만 해도 뭐예요?
감사.
감사하지. 그런데 더 나아가서 우리를 뭐? 제사장들이요. 여러분, 제사장뿐 아니라 그 다음에 뭘 했어?
왕 같은
그 전에 뭐예요? 왕 같은.
왕 같은 제사장이다. 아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권세를 주셨. 여러분, 왕과 제사장에게는 뭐가 있어요?
권력, 권세.
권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그 권세 때문에 뭐예요? 이야, 엄청 싸우지.
음.
예, 우리 조선시대 때에 당파. 왜 당파를 해요? 뭘 잡으려고?
권세 잡으려고.
권세 잡으려고.
아, 지금은
왜? 권세 앞에 뭐해요? 아, 나는 새도 뭐해? 떨어뜨려요.
없어져 나는 제도.
여러분, 권세를 갖고 있는 사람이 종들을 보고 두려워하겠어?
아유, 어려워. 종들이 무서워.
아니, 권세가 있어. 그 영의정, 좌의정이 종들 앞에서 벌 종이 등치가 산만하네. 등치가 산만하겠지, 종이.
음.
예? 근육이 얼마나 좋겠어요, 조, 종들이.
일 많이 해서.
근데 그 양반들은 근육이 있어?
<laughs>
문 넘어 근육이요. <laughs> 그때는 걷는 것도 뭐해?
아이고.
아이, 걷는 것도 양반은 안 걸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양반은 가마 타고 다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찍 죽는 거예요. 운동 사람이 저 걷기도 해야 되는데 양반이니까. 왜? 사람들 앞에 권세를 부리려고. 그렇죠? 그래, 그런 권세자가, 네, 그런 권세자가 네, 종이 그냥 남산만하고 근육이 그냥 우랑망한 그런 종이 앞에 있다고 그래서 그 앞에 벌벌 떨어요?
아니요.
벌벌 떨어요?
아.
아니지. 배짱 말랐어도 볼품 없어도 그 권세 앞에, 그렇죠?
말 한마디 하면 끝난 거야.
그 권세 앞에. 집사님 권세 있어. 아멘.
아멘.
집사님 권세 있어. 하나님이 권세 주셨어.
아멘.
아멘.
이기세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반드시 이기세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기에 우리는 그 권세를 가지고 살아갈 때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골리앗 앞에서도 여러분 당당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얼마나 많은 골리앗이 오늘 올해 안에 여러분 앞에 있을까요?
아,
주님,
많이 있을 거예요.
엄청이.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골리앗. 누가 감당합니까? 골리앗 누가 감당해요? 사울이?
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큰 사람이 누구요?
사울이지.
이스라엘 백성 중에 가장 큰 사람은 사울이에요.
사울.
왜? 어깨 위가 더 있어. 머리가 어깨 위를 더 하고 있었으니까 아주 그냥 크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왕 삼을 때 어이 대단하다 그랬어요. 왜? 어깨 위에 더 큰 사람이니까. 아주 장골이 아주 그냥 뭐, 뭐 이글 같은 사람이지. 그도 뭐해? 못 나가.
덜덜 떨어.
골리앗 앞에. 왜? 상대가 돼야지.
주님,
무슨 상대거리가 돼요? 골리앗 앞에? 여러분, 예, 예, 그 당시에 군대 장관이 있었어요. 군대 장관. 그 아브넬이라는 군대 장관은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다윗도 아주 인정했던 사람이니까. 그 군대 장관도 나갔어요? 골리앗 앞에?
못 나가세요.
못 나가. 아무리 골리앗이 나와라!
여러분 밥, 밥, 밥 먹고 들어가서 하는 일이 뭐요? 나와서 외치고 또 들어가서 뭐가 됐어요? 전쟁하려고 와가지고 하는 일이 뭐요? 나와라 하고 들어가서 뭐해? 밥 해 먹었다니까? 그것을 여러분 한 일 개월 이상 했다고요. 에? 누구를 기다리면서? 다윗을 기다리면서. 다윗 누구? 다윗. 그때 다윗은 뭐 군대 장관이에요? 예, 사울이 갑옷을 입힙니까? 나간다고 그러니까 갑옷을 입혀. 갑옷을 입었더니 무슨 무슨 옷이에요 그게 완전히 무슨 거적대기 같죠? 예? 맞지도 않아. 예? 다, 다윗은 어린아이. 그때는 아직까지 청소년 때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가 담대히 뭐해요? 나가요. 왜 나가요? 예, 하나님의 권세가 있으니까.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권세가 있으니까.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뭐 가지고 가실래요?
믿음 가져가야 돼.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 예수의 권세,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왕같은 제사장의 권세를 가지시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려고 오는,
아버지.
여러분을 쓰러뜨리려고 오는 그 수많은 골리앗을 할렐루야 다 이기시는 할렐루야 권세자 앞에, 아니 영의정이는 권세 앞에 종이 아무리 대단해도 그 종은 뭐야?
주여. 아멘. 아멘. 아멘.
한마디 영의정이 그냥 한마디만 하면 뭐해요? 끼소리 못하는 거예요. 왜? 그 권세 앞에. 이 권세 우리에게 있어요. 아니 말했잖아요.
아멘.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할렐루야. 왕 같은 왕의 권세와 제사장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 잊지 마세요. 나는 권세자다. 아멘. 나는 권세자다. 여러분을 쓰러뜨려온 그 어마어마한 파도가 아무리 거세다 할지라도요, 바울이 타고 있는 사울 바울이 타고 있는 그 배는 뭐예요? 건드리지를 못해. 아무리 너, 넘어질, 넘어뜨릴 수가 없어. 왜? 하나님이 꼭 붙잡고 계시잖아요. 왜?
아멘.
다윗 거기에 바울이 있잖아요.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키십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권세로 모든 것을 파하시고 이기시는 귀한 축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계속해서 구절 말씀 보니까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뭐하여 불러내요.
내셔.
아멘.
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어두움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마귀는 항상 우겨 쌓아서 그냥 꼼짝도 못할 그 어두움 속으로 우리를 몰아가지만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가 어두움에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왜? 빛 되신 주님이, 할렐루야, 그 주님이 빛 되십니다. 그 빛 되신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그 어두움 속에서 오늘 나를 부르고 계신다. 나를 이 어둠 속에서 끄집어내시려고 주님이 부르신다라는 그 음성을 들으시고 할렐루야 말씀하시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내일도 말씀하실 것이고 혹시 여러분의 그 어둠 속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그 어둠 속에서 불러내시기 위하여 말씀을 주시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우리 그, 그 말씀에 귀 기울이시고 아멘.
아멘.
주님이 부르실 때마다 야 너 나오라고 부르실 때마다 할렐루야 그 음성 들으시고 그 어둠을 박차고 일어나서 아멘.
아멘.
밝음 속으로 항상 나와 계시는, 항상 밝음 속에 살아가시는 귀한 복되는 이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너희는 어두움을 어둠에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뭐예요? 빛으로 들어가게.
들어 들어가.
이 기이한 빛이 뭐요? 예? 이 기이한 빛이 뭐요?
생명의 빛.
예? 여러분 예수요. 왜? 예수는 빛으로 오셨잖아요. 아멘.
아멘.
예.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너무 감사하지. 천지를 창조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믿을 수 있다는 것은요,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이번에 이제 베트남 저기 작년 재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그죠. 올해는 구월 달에 이제 가게 됐어요. 구월 달에 이제 유월 달 작년까지는 계속 이월 달에 갔는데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기도 때문에 가서 큰 은혜를 끼치고 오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하시고 예, 교회들을 세우고 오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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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벌써 세 개요. 작년, 재작년, 올해. 아니에요. 작년, 재작년, 작년에. 그렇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시잖아요. 예, 너무 감사해요.
아멘.
예, 이번에 가서 이제 창조론을 같이 이제 그들과 아 이걸 해야겠다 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천지 창조 하나님이 만드셨다라는 거 세상은 안 믿어. 아, 세상은 안 믿잖아요. 그렇죠? 세상은 안 믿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뭐해요? 그걸 믿어요. 그렇죠? 첫째 날 뭘 만드셨어요? 첫째 날.
말씀을 만
첫째 날 빛이 있으라.
빛 만드셨어요.
여러분 무슨 빛? 해? 선? 태양빛? 아니요. 왜? 태양을 언제 만드셨어요?
나중에 큰 작은 가를 때 만드셨어요.
태양은 며칠 날?
둘째 달.
응?
낮에
에? 낮에 만드
둘째 날.
낮에 만드셨습니다. 태양 만드셔서 낮이 생겼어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언제? 넷째 날, 그렇죠? 태양은 넷째 날. 왜? 태양과 달과 해와 달과 뭐예요? 궁창, 그 모든 별들을 그날 넷째 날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뭐가 없어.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지구가 먼저요, 태양이 먼저요?
태양이 먼저죠.
왜 성경을 안 믿어?
하나님이 태초에 땅과 땅을 땅을 창조해서 땅을. 여러분 지구가 먼저 있어요. 그 다음에 뭐요? 태양이야. 왜? 태양은 넷째 날이니까. 성경 똑바로 보라고요. 그 세상의 한 세상의 과학과는 뭐예요? 전혀 안 맞지. 왜? 태양이 있어요. 지구가 있는 거야. 아니요. 태양, 지구를 하나님이 먼저 뭐 하셨어요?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먼저. 이게 이게 성경이요. 예. 근데 무슨 빛? 네 번째, 그 첫 번째 난 한 빛이 뭐요? 태양빛이 아니라고요. 그렇죠? 예. 하나님이 빛을 먼저 창조하시고, 할렐루야. 예. 태양에서 빛, 태양을 위한 빛이요. 그렇죠? 그 빛이 뭔지, 그건 하나님의 빛이겠죠. 그렇죠? 영적인 빛이겠죠. 그것이 말, 그거, 그래서 빛 대신 주님이 이 땅에 뭐 하신 거예요? 오셔서 우리의 어두움을 물리치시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마음속에 어둠 갖고 살지 마세요. 어둠 갖고 살지 마세요. 어둠이 내 마음속에 막 들어오면요, 앞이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여러분 절대 어둠에 마음 뺏기지 마시고 어둠이 있을 때 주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나로 그 어두움에서 나를 불러 주시옵소서. 이 어둠 속에 내가 헤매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나에게 귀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다 하셨사오니 나의 이 어둠을 이제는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게 어둠에 묶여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여 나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나에게 빛, 비춰주시고 어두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이제는 밝음 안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 기도할 수 있잖아요. 아니 나를 오늘 끄집어내서 그 어둠에서 불러내신다고 하셨으니 이 말씀 붙잡고 어둠이 올 때마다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해, 기도하셔서 귀한 빛 가운데 들어가시는, 할렐루야, 예수 안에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그래야 뭐 간증할 것이 많지. 여기 말씀 보세요. 어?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선전이 뭐요? 간증이지. 예? 어둠 속에 있으면서 무슨 너무 여러분 간증할 게 뭐 있어요? 여러분 어둠을 벗어났을 때, 예, 세상 사람들이 벗어날 수 없는 어둠을 여러분 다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앞에 있는 골리앗을 다 무너뜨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의 권세를 있어요. 그 권세를 사용하십시오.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셔서 어둠 속에서 벗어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벗어나셔서 진정한 선전할 것이 있는, 간증할 것이 있는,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주위에 그 어둠 속에 매여 있는 사람들, 여러분 골리앗 앞에 그들이 도대체 감당할 수 없는 것에 눌려 살고 있는 그들에게 여러분 예수를 전하시고 나를 건져주시고 나를 그 중에서 끄집어내신 그 주님을 찬양할 수 있고 그 주님을 간증할 수 있는 거리가 많은 삶을 살아가시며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그래요 여러분. 그들을 불러주 보잖아요. 예? 나도 나도 그냥 그 가운데 허덕이면서 누구 보러 오라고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선전할 것이 많아요.
아멘.
하나님의 일하심을 여러분 마음껏 선포하시고 할렐루야, 예, 증거할 수 있는 귀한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십 절로 넘어갑니다. 십 절. 너희가 전에는 뭐예요? 백성이 아니더니.
백성이 아니고.
여러분 태어났다고 해서 다 하나님의 백성이요? No, 아니에요. 예수를 믿어야 하나님의 백성 됩니다.
아멘.
예, 예수를 믿어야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 예수를 믿지 않으면요 뭐예요? 하나님과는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거 누구의 백성이요?
마귀 백성이죠. 마귀 거 가지고.
예? 권사님 참 똑똑하세요. 예, 맞습니다.
마귀 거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아니면 누구 백성?
마귀 거지.
아유, 나는 하나님도 안 믿고, 나는 왜 나는 뭐 절도 안, 안 가고, 나는 어떤 신도, 나는 무신론자야. 나는 무신론자. 아, 나는 나, 나, 나야. 내가 최고야. 나는 아무 신도 안 믿어. 아, 그 사람 마귀 자녀요.
아멘.
마귀 자녀 아니에요?
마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아니면요 다 뭐요?
다 마귀.
마귀 백성이지. 내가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여러분 아니요? 아니요. 그 사람 마귀 백성이에요. 그래서 마귀가 마귀를 위하여 예배해 놓으신, 여러분 지옥은 몇 번 말씀드리지만 지옥은 사람들 아우 전도하다 보면 그래요. 아유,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면서, 아니 사랑이 그렇게 풍성한 하나님이 왜 지옥을 만드셨대요? 그래요. 여러분들 뭐 전도하시면서 그런 말 들어보셨죠?
맞아.
왜 전도하면 그래요. 아니 왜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왜 지옥을 만들어 놓으셨냐고. 여러분 지옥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든 사람을 위해서 만드신 것 아니에요.
맞아요. 아멘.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양과 염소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마귀와 그 귀신들을 위하여 예비한 곳으로.
주여.
분명히 거기에 말했어요. 지옥은 마귀와 그 귀신, 마귀와 귀신을 위하여 예비해 놓으신 것이 어디요?
주여.
그게 지옥이에요. 근데 누구의 백성이니까?
마귀 백성
마귀 백성이니까 마귀가 가는 곳으로 뭐 해요?
가야죠.
가는 거지. 그래서 마귀 따라서 어디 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 가는 거예요.
다 지옥 가는 거죠.
아, 나는 마귀도 안 믿어. 나는 아무 신도 안 믿어. 아, 그 마귀 백성이요. 예, 그거 아무리 부정해도 마귀 백성이요.
아멘.
마귀 백성 안 되려면 누구 백성 돼야 돼요?
하나님 백성.
여러분 딱 둘이요. 아니 무슨 그런 이분법, 아 이분법적이요. 성경은 이분법이요.
아멘.
의인 아니면 죄인이요.
아멘.
의인 아니면 죄인이요. 하나님의 자녀 아니면 마귀의 자녀요.
아멘.
하나님의 백성 아니면 마귀의 백성이요.
아멘.
이게 이분 맞아요. 성경 이분법이요. 뭐 그런 게 그런 게 어딨냐고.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는데.
아멘.
예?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십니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고, 그래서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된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네.
예?
너무 감사하잖아요. 내가 하나님 백성 된 거?
아멘.
예? 왜 내가 하나님 백성 되지 않았다면 나는 지옥 가는지도 모르고 살다가 어디가?
지옥 가는
눈 떠보는데 여기가 어디야? 죽은 뒤에 눈 딱 뜨니까 어디요? 지옥이요. 여기가 어디야? 그럴 수 없는 사람이 그럴 거예요. 그렇죠? 여기가 어디야? 어디는 어디예요? 마귀가 가는 거. 왜? 마귀 백성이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된 것 큰 은혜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의, 너희는 전에는 백성이 아닌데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다. 예, 긍휼을 얻지 못해요.
긍휼을 얻었다. 아멘.
긍휼이 뭐요? 죄를 졌으면 죄의 값을 뭐 해야 돼요? 받아야지. 아니 여러분, 죄를 졌으면 뭐 해야 돼요? 아, 그 죄의 값을 받아야지요. 근데 그것을 사여 주셔서 뭐예요? 우리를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 아멘.
아멘.
감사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죄 없이 살아갔습니까? 여러분?
주여.
우리 다 죄이시. 아니 태어남부터가 죄요. 그렇죠? 아무리 깨끗하게 살아도 그 사람 죄인이요. 왜? 태어났기 때문에. 아담의 범죄를 인하여 우리는 왔어요. 그게 원죄잖아요. 우리는 죄의시 이 땅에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멘.
그 죄 어떻게 해결할 건데? 또 살아가면서 온 죄 어떻게 해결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치료해, 깨끗이 사하여 주시어서 여러분, 우리가 긍휼을 얻을 수 있는, 할렐루야, 은혜, 은혜보다도 더 좋아.
아멘. 아멘.
저는 소중한 긍휼이요.
할렐루야.
왜? 죄 졌으면 죄의 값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갚지 않는 것, 그 죄의 값을 받지 않는 것, 용서받, 그게 긍휼이라고요.
아멘.
긍휼하심을 얻은 것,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내가 용서 못할 사람 어디 있어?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긍휼을 받았어요. 이제 사함을 받지 못할 죄 우리 다 용서 받았어요. 그게 긍휼이라고요. 나도 긍휼을 받았으니까 나도 긍휼해 주는 게 마땅하지. 아니에요? 마땅하지. 마땅하지. 여러분, 용서하며 살아가시는, 할렐루야.
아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내가 긍휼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여러분, 저도 저와 여러분 미워할 사람 하나도 없고, 미워할 사람 없고, 여러분, 주님의 긍휼하심이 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긍휼하심이 크면 클수록, 내가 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은 것이 더 크면 클수록 여러분 남의 죄를 다 덮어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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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손바닥만 한 긍휼을 받아서 내가 그러면 저 상대방의 죄가 이, 이, 이 반죽이만 해. 덮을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덮지. 여러분, 진짜 상대방의 죄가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의 죄가 다 커, 커, 너무 크다 보면 여러분 그것 때문에 힘들지 마세요. 여러분 더 긍휼의 은혜를 받으세요. 할렐루야. 더 큰 긍휼을 받으세요. 아멘. 여러분, 주님의 은혜 속에서 더 큰 긍휼의 은혜를 깨달아 아세요. 그거를 다 덮어 넘을 수 있는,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의 그 모든 것을 덮을 수 있는 긍휼의 은혜가, 할렐루야, 그 큰 긍휼의 은혜를 받으셔서, 할렐루야, 그것 때문에 상처받지 마시고 나를 상처 주려고 덤비드는 그것, 그 사람 때문에 절대 상처받으지 마시고 주님, 주님의 그 긍휼하심에 용서하심 은혜가 더
아멘. 아멘.
아멘.
커지셔서 할렐루야, 아주 다 덮고 마는 할렐루야, 그냥 다 덮어버리시는 할렐루야. 그러면 어둠에 있겠어요? 그러면 어둠에 있겠냐고요? 미움의 어둠에 있지 않겠지.
어, 믿음은 어두, 어둠이죠.
그래서 더 사모하세요.
미움은
여러분 주님의 은혜 속에서, 여러분의 주님의 긍휼 속에서 할렐루야, 이기시며 살아가시는, 절대 지지 마시고, 예, 더 주님의 긍휼, 더 큰 것을 구하세요.
아멘.
그렇죠? 그래서 다 덮어버리세요. 할렐루야.
아멘.
이 축복의 은혜가, 이 왕같은 제사장의 권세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했는데 나에게 그런 권세가 있습니까?
주였어.
아니면 세상의 권세 앞에 내가 지금 아버지 하나님 주눅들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
세상, 아니 오늘 사람의 권세 앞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절대 무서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 하나님이 왕 삼으신 제사장의 권세가 나에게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어서 그 권세를 이기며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으로 어둠에서 있어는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귀한 빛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의 하신 일, 그 아름다운 덕을 많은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간증하며 살아가는, 진짜로 간증할 것이 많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크신 긍휼을 얻었습니다.
네.
나도 긍휼을 베풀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더 큰, 진짜 나에게 상처 주고 아픔을 주는 것이 너무너무 힘들다면, 그거 이길 수 없다면 하나님 더 큰 긍휼을 하나님 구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로 하나님 다 덮고도 남음이 있는 귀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